야,
형,
이십일 세년 창현이 생활한 지 얼마 됐지?
일 년 조금 안 됐지 말입니다, 형님.
근데, 근데
아우들이 좀 많이 힘들어해서 말입니다, 형님.
일 년도 안 된 새끼들한테 가짜 샵을 넘기자고?
죄송합니다, 형님.
수환아!
죄송합니다, 형님.
수환아!
죄, 죄송합니다, 형님.
수환아! 수환아! 수환아!
죄송합니다.
수환아!
죄송합니다, 형님.
네가 이 새끼야, 어? 네가 존나게 물렁거리니까 그런 거 아니야?
죄송합니다, 형님.
어?
형님.
네 문제 아니야? 네 문제 아니냐고?
죄송합니다, 형님. 맞습니다, 형님.
어? 어? 수환아!
예, 예. 예, 형님.
어? 우리가 뭐가 되자고 했냐?
죄송합니다, 형님.
어?
죄송합니다, 형님.
똑바로 말 안 해? 어? 어? 리더십이 뭐냐? 수환아!
예, 형님.
수환아!
죄송합니다, 형님. 죄송합니다, 형님.
여기 들어갈래?
아닙니다, 형님.
여기 들어갈래?
아닙니다, 형님.
정신 똑바로 차려.
예, 형님.
알겠어?
예, 형님.
애들 불러.
예.